배화여자대학교 산학협력단에서 알려드리는 금융사기 예방법. 금융사기의 유형과 예방요령, 보이스피싱과 메신저 피싱. 보이스피싱이란 금융 분야에서 속임수나 거짓말로 타인의 재산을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사기 범죄 중 하나입니다. 보이스피싱의 수법 첫 번째, 공공기관과 금융기관을 사칭합니다. 보이스피싱의 수법 두 번째, 심리적으로 압박받을 수 있는 거짓 내용을 주로 사용합니다. 보이스피싱의 수법 세 번째, 자신의 신분이 노출되지 않게 대포통장을 이용합니다. 보이스피싱의 예방법 첫 번째, 낯선 사람에게 금융거래 정보를 요구받았을 경우 의심부터 하고 사실 여부를 확인합니다. 보이스피싱의 예방법 두 번째, 자녀 납치 보이스피싱에 미리 대비합니다. 메신저 피싱이란 다른 사람의 인터넷 메신저를 도용하여 가족이나 지인에게 긴급 자금을 요청한 후 이에 피해자가 속아 송금하면 이를 가로채는 사기 수법입니다. 메신저 피싱의 예방법 첫 번째, 낯선 사람에게 금융거래 정보를 요구받았을 경우 의심부터 하고 사실 여부를 확인합니다. 메신저 피싱 예방법 두 번째, 메신저 자체 보안 설정 및 보안 프로그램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합니다. 메신저 피싱의 예방법 세 번째, 평소 메신저를 통해 개인정보를 주고받지 않습니다. 이상으로 금융사기 예방법, 보이스피싱과 메신저 피싱 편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